지금 우리는 여주에 왔습니다.
춥습니다.
여주는 항상 추워. 버스 있나 한번 볼까? 사실 여주에 오면은 대중교통으로 다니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막차.
지금은 몇 시인데 막차야?
<laughs> 여기는 자기가 좋아하는 홍원 막국수.
홍원이야, 홍원.
홍원 막국수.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육수입니다. 아, 진짜 진하고 맛있어. 막국수 집에 오면 이게 제일 기대돼. 그리고 나온 편육. 저는 반 잘라 먹는 타입입니다.
맛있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자극적이지 않고 메밀향 되게 많이 나면서 부드러운 맛이 특징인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왜 가져가?
계란 안 좋아하잖아.
황학산 수목원 가는 길.
여기 이제 한 500m 남았는데 벌써부터 길이 되게 이쁘네요. 여기는 황학산 수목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비가 오는데 분위기가 나쁘지 않네요.
비가 와서 오히려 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
맞아. 안개도 스르르 피어있고. 향기 되게 좋다.
그러게.
무슨 인위적인 향수 뿌려놓은 것 같아.
<laughs> 좋은 거 맞아?
그만큼 또렷하다, 향기가.
여기 입장료가 있나?
입장료 따로 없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 좋다. 어떻게 이렇게 좋은 데가 입장료가 없을 수가 있지?
그러게. 조용?
그치?
응.
생각보다 좋아.
그죠.
게다가 무료야. 솔채꽃.
꽃이 아직 피지는 않았네요.
아, 근데 여기 나 향이 너무 좋아.
오. 저거 꽃 핀 거야, 오빠?
연꽃 보러 가자.
너무 예쁜데?
그치? 뭔가 엄청 공을 들여 꾸며놓은 건 아니잖아.
응. 어.
근데 그래서 더 이뻐.
뭔가 자연스럽게 예쁘지?
야생 느낌 나.
맞아.
처음 봐.
진짜? 나랑 저번에 양평 가서 본 적 있지 않아?
연잎밥만 먹었잖아.
아,
연꽃이 본 게 아니고.
같은 애 봤잖아.
아, 여기가 매룡지. 아름다운 수목원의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호수형 정원. 이쁘다. 이거 그걸 거야 아마. 앵두.
아, 진짜?
이거 따먹었던 기억이 나.
아, 예쁘게 생겼네, 앵두 되게.
그치?
예쁘다. 그렇게 올라가 있는 게 되게
응. 예쁘지?
진짜 구슬 같아.
응. 아, 풍경도 풍경이지만 이 향이 흙이랑 약간 솔 향기 섞여가지고 짱이다 진짜.
맞아. 비 냄새.
응. 자, 우린 갈림길에 있다. 어디 먼저 갈래? 미로?
좋아. 고추다.
얘는 한라부추. 딱 드는 생각은?
고추전. 와, 저 안에도 저거 꽃핀 거 봐.
저게 진짜 예뻐. 자연이잖아, 저기는.
맞아. 자연일까?
아, 아니네.
근데 뭔가 다 똑같은 것끼리 쭉 해놓으면 오히려 이상한데 조경이 난 예쁘다고 생각해, 이거.
응. 여기 진짜 예쁜 것 같아. 우리 이런 데 많이 다녀봤는데 거의 예뻐.
응.
산길이다.
가볼래?
가보자. 여기는 뭐야?
응? 구석기.
아이, <laughs> 무섭게 그만해라, 안 가. 근데 불 진짜 뗐나봐, 냄새나.
아, 진짜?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이거? 오빠는 알아?
알지?
찍어볼게. 힌트 좀 줘.
영혼과 관련 있어.
영원?
영혼, 소울.
영혼? 영혼?
뭐 하는 건데?
저 뾰족뾰족한 게 뭘 하는 걸까?
그게 포인트야.
근데 이런 농사를 짓고 하는 그런 느낌에서 영혼같이 실질적으로 도움 안 되는 그런 거랑 관련된 물건이 있다고? 아, 귀신 쫓는 거.
이게? 이게 귀신 쫓는 거야? 탈곡기, 탈곡기.
그게 왜 영혼이라. 아.
영혼을 탈탈 턴다고 하잖아.
와, 너무 어렵다, 오빠. 난 진짜로 관련 있는 줄 알았단 말이야.
힌트가 직접적이면 안 되지.
아, 진짜 오빠 힌트는 도움이 안 되는 걸 넘어서 방해가 돼.
지금은 알 순 없지만 무슨 산길을 오르고 있습니다. 아까
이렇게 우린 등산을
미로원의 종말이 아닐지. 만족도 100%.
완전 만족스러워. 비 올 때 오는 거 좀 강추.
진짜. 오, 휴게 쉼터가 있어.
쉼터로 가는 길이 이렇게 <laughs> 오르막길이야? 힘들게 하고 나서 쉬라는 거야?
오, 이게 뭔가 계곡을 만든 건 아니겠지?
그러게.
근데 은근 아기자기하니 괜찮다.
맞아. 어, 끝이 안 보여. 예전에 없던 등산.
그러니까 자기 신발 못 신었어. 전혀 생각지 못한
블라우스 입었다고 그냥.
등산하기 딱 좋은 복장이네. 고산 가보자. 아니, 쉼터 아까 130이라며. 일단 고층 습원까지만 가보자.
그래.
쉼터는 못 가겠다.
고산 식물원이랑 고층 습원 중에 결정해야 돼.
아, 진짜?
응. 고산 식물원은 오른쪽으로 가야 되고 고층 습원은 쭉 가.
습원. 식물원보단 습원이지. 오, 여기는 고층 습원.
고산 습지랑 동늪 물 있게 끈끈이, 끈끈이 죽어.
끈끈이 죽어? 저기 야생이 있는 거야?
저런 거 좋아하지. 파리지옥 이런 거 좋아하지. 옛날에 키우려고 그랬잖아.
너무 약하되게.
나 옛날에 파리지옥 때문에 엄청 무서웠었는데.
아, 울었었지.
어, 맞아.
왜 울었었지?
파리지옥이 나 잡아먹자.
파리 지옥이 더 무섭지 않을까?
아, 난 파리지옥이 그렇게 조그만 건 줄 몰랐어.
아,
진짜 큰 건 줄 알았어.
그럴 수 있지. 완전, 완전 애기 때잖아.
어, 맞아.
아, 이건가?
뭐가?
습지? 이거 아닐까? 여기가 정상인데?
그러게.
미션. 끈끈이 주걱 찾기.
어떻게 생겼는지 까먹었는데?
그냥 끈끈해 보이면 그게 끈끈이 주걱이야.
끈끈이 주걱 찾으면 만져볼 거야?
아니, 그럼 안 돼.
그럼 어떻게 건지.
걔는 절대 만지면 안 돼.
왜?
걔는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아가지고 가만 냅둬야 돼.
아, 진짜? 일단 해놨어? 도서관 운영하는 것처럼 식물원 같은 것도 이렇게 개방해놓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
응. 그러니까 진짜 좋아.
응. 새소리가 너무 좋아.
<laughs> 말해도 돼.
어디로 가?
<laughs> 직진.
이런 데는 약간 강아지 데리고 와가지고 같이 놀아도 좋겠다.
어, 여기?
어, 그치.
맞아. 강아지들 엄청 뛰어놀게 하고
응,
아울렛에서 받았던 스트레스 다 풀고.
맞아.
여기 나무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우와.
해놓은 건가?
아.
머리가 벗겨졌다고? 이거 이거 먹어.
자, 사람들이 궁금했던 차의 내부.
<laughs> 누가 궁금해?
다들 궁금했을 거야.
너무 근데 귀여워.
진짜 차인가 봐. 그치?
어, 이런 거에다 이렇게 해놓은 거 봐.
아, 뒤에다?
어,
<laughs> 꽃도 실어놨어.
어. 아니, 여기 은근 조경 잘한다니까?
엄청,
약간 이런 인위적인 거 다 유치하게 만드는단 말이야, 보통.
아, 맞아, 맞아, 맞아. 오, 이건,
신기하네.
오, 눈빛 봐. 도시 스트레스가 싹.
응.
뭐야, 유사 뻐꾸기.
뻐꾸기를 소리를 들으면 사람들이 다 약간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게 있나 봐.
근데 우리가 때문에 너무 유명해져서 여기도 사람 많아지면 어떡하지?
그럼 좋지. 그럼 돈 더 많이 여기서 벌어가지고 더 예쁘게 꾸미겠지.
입장료가 무료인데?
이 근처에서 사람들이 맛있는 걸 많이 사 먹고 그 세금으로 여주시가 더 많이 꾸미지 않겠어? 그리고 아직 우리 거 보고 누가 오지?
저기도 하나 찍자. 여기는 항아리 정원. 진짜 특이해. 처음 봤어.
아, 여주 특산품인 도자기.
맞아. 여주 특산품이 도자기가 있지 또. 그래서 항아리맨.
<laughs> 이거 여주 그 화분 같은 걸로 한 거야?
항아리맨. 머리엔 풀이 있습니다.
무성하네요.
<laughs> 단양 쑥부쟁이라는 게 있는데 여주 남한강 일원에 자생지가 남아있대.
저거일까? 안 보이지?
안 보이는데? 얘일 수도 있겠다.
어, 그런 거 같아. 여기도 그렇게 돼 있어.
아, 그렇다면 얘인 걸로 하자.
아, 어, 저 보라색 완전 크고.
어? 우와!
그치?
얘 꽃 맞아?
엄청 풍성해.
보라 솜방망이 꽃.
<laughs> 솜방망이. 오.
왜? 왜?
헐.
벌?
응. 얘 향이 엄청 세.
잠깐만.
벌집 또? 거의 뭐 다큐 PD야.
자, 이제
황학산 수목원 산책 끝.
끝. 너무 좋았다. 지금은 영릉 가는 길. 세종대왕님이 묻혀 계신 곳이죠.
여기는 세종대왕릉으로 가는 길입니다.
어?
어?
입장 마감.
마감했습니다.
안녕.
5시까지라고 하니.
참고하세요. 여기 뒤에 차도 그대로 나가고 있다. 자, 집에 가서 밥 먹자 이제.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그래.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급 마무리되었습니다. <laughs>
이것저것 준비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됐네요. 감사합니다.